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말씀을 가지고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스위스 유명한 신학자 칼바르트가 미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세계 신학자가 방문하는 소식을 듣고 많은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질문했습니다. 당신이 발견한 최고의 신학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에 대한 아주 평범한 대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를 믿습니까? 성경 그절을 터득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맥켄지는 말하기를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것은 사랑이 없는 사람의 마음이다. 인간에게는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말합니다. 사랑은 어떻게 보면 생명과도 같습니다. 마음을 열어주는 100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악성 췌장암에 걸려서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절망적인 선고를 받고 밀도 금지되는 독방에 응급처치를 받으면서 하루하루 죽음과 싸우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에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은 의사입니다. 근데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별 왕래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췌장암에 걸려서 죽을 병에 걸려서 하루하루 목숨을 연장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생각합니다. 아버지와 관계가 좋지 못하지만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님과 관계를 회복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계속 자기 속에 상처가 남을 것 같아서 아버지와 관계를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그 굳어있는 아버지 마음을 달래려고 아버지를 꼭 이렇게 껴안는 거죠. 근데 아버지는요, 마음이 닫혔습니다. 고슴도치 같이 꼼짝하지 못한 거죠. 그래도 매일매일 찾아가서 또 아버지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껴안는 거예요. 근데 계속 그렇게 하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별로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건 너무 절망이구나, 소망이 없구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아버지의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고 아버지는 진정한 마음으로 자기를 사랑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안아주는 것밖에 달리 없다고 생각해서 계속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방문에 갈 때마다 아버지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아버지가 말을 잘 안 들으면 아버지 팔을 저에게 돌려보세요. 그리고 꼭 좀 껴안으세요. 그래요, 됐어요. 좀 더 힘있게 껴안아보세요 하면서 계속 유도합니다. 근데 아버지의 긴장 자세가 풀려지는 데는 그로부터 몇 달이 걸렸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아버지가 아들을 껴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점점 깊은 애정과 염려를 가지고 서로 바라보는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200번째 포옹했던 날 어느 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얘야, 내가 널 사랑한다. 할렐루야. 평생 아버지도 들어보지 못한 사랑의 표현, 애정의 표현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셨습니다. 200번만 안아주었겠습니까? 수천 번 그 이상 안아줬습니다. 안아줄 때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고슴도치같이 뻣뻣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200번, 2000번 지금까지 수없이 우리를 안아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뭡니까? 아무튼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신앙생활 하는 재미가 어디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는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른 찬송가 빌립 브리스가 지은 찬송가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귀하고 중한 말씀 중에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참 좋도다. 참 기쁘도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마귀가 놀라서 물러갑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행복이고 재미인 것입니다. 오늘 드린 본문은 복음의 비밀을 다 밝혀낸 사도 바울의 가슴에 끓어오르는 감격과 기쁨을 절제할 수 없어서 외치는 고백이요 찬양이며 확신입니다. 6가지 질명실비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어찌 그들과 함께 모든 걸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우리를 송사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에서 끊으리요? 얼마나 가슴 벅차고 확신이 가면 이렇게 큰 소리를 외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떤 환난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여러분, 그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본문 35절에 보게 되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에서 끊으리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 질문을 한 다음에 본문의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을 뭡니까? 끊을 수 없다라는 거죠. 왜 그런데 성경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언급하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우리를 향한 사단의 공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구를 공격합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공격하는 거죠. 우리를 공격하는 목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나님과 교제를 갖지 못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열심히 교회에서 뭔가를 하면서도 하나님과 깊은 경계를 갖지 못하게 누가 공격합니까? 사단을 공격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봉사하는데 하나님과 교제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 사랑 마음이 없는 거죠. 참 그것은 심각한 겁니다. 내가 주일을 하면서 왜 하나님과 교제를 갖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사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 교제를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끊기 위해 사단이 사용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절부터 쭉 보면 하나님과 환난입니다. 밖으로부터 오는 고난과 박해를 말합니다. 이 환난은 로마 시대의 곡식을 타작할 때 사용하는 트리블룸이라는 타작기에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도리깨에 해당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도리깨로 막 콩을 까고 막 그랬잖아요. 깨로 까고, 그죠? 그래서 막 이렇게 막 도리깨 그러면 콩이 나오고 깨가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콩이 껍질이 벗겨지면서 콩이 나오고 깨의 다발이 때리면 깨가 쏟아집니다. 환난은 마치 신자가 땅에 눕혀놓고 도리깨를 내리치듯이 호되게 다룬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루스드라 전도하면서 도리깨로 얻어맞듯이 얼마나 얻어맞았는지 성자이 될 정도 얻어맞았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내버리고 갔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환난은 밖으로부터는 각종 고난과 박해를 말합니다. 사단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손을 끊으려고 합니다. 또 뭡니까? 곤고라는 사실이죠. 곤고는 좁은 장소를 뜻합니다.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곤고할 때는 내가 아주 좁은 공간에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마치 새장에 갇혀있는 것처럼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환난은 외부로부터 오는 박해라고 한다면 곤고는 정신고통을 말합니다. 밖으로 오는 박해도, 외부로 오는 박해도 힘들지만 더 무서운 것이 바로입니까? 바로 내부터 오는 그런 고통입니다. 때리지 않으면서도 그 사람을 잠을 재우지 않는다거나 만나기만 한 저주를 퍼붓는다거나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었다거나 하는 말들을 들을 때는 정말 우리가 고통스럽습니다. 네가 왜 예수 믿는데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어렵냐? 왜 병에 걸리냐? 그러면 정말 곤란하죠. 그죠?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지. 저도 아프고 보니까요, 제가 그 다리를 아프면서 고생한 적 있잖아요. 1년 이상. 한쪽으로 다리를 서기로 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다리가 아프니까. 그러니까 왜 목사님 그렇게 다리가 아프십니까? 그럼 뭐라고 설명해야 됩니까? 지금 마음대로 거리가 얼마나 좋아요. 근데 우리가 두 다리가 운전할 때는 아, 다리가 얼마나 귀한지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한쪽으로 이렇게 막 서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정말 고통이죠. 곤고. 또 뭡니까? 핍박. 노골적으로 어떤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거부하고 방해하며 공격한 것을 말합니다. 환난과 비슷한데 그것을 믿기 때문에 복음의 적대 세력으로부터 노골적으로 박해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은 복음 때문에 옥에 갇혔습니다. 매를 수없이 맞았습니다. 40에 한 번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포기하게 만들고 믿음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또 뭡니까? 기근이라고 하는 거죠. 기근. 기근. 양식이 없어 굶주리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양식이 없으니까 누구를 잡아먹습니까? 자녀를 잡아먹습니다. 얼마나 먹을 것이 없으며 기근이 심하면 그런 거 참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 믿음 때문에 직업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또 집에 쫓겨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근, 또 뭡니까? 적신, 옷이 없어 헐벗은 상태를 말합니다. 또 뭡니까? 위협, 생명의 위협을 말합니다. 바울의 경우 유대인들이 얼마나 바울을 미웠던지 그들이 가는 곳마다 사도 바울을 죽이려 했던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바울을 죽이지 않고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40명이 되었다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위험입니다. 생명 위협을 말합니다. 바울의 경우 유대인들이 얼마나 바울을 미웠던지 가는 곳마다 바울을 죽이겠습니다. 또 뭡니까? 칼, 처형을 당하여 순교를 당한 것을 말합니다. 초대교회사를 보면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황제 숭배를 하다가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농사를 지을 수 없는 황무지로 되었는가, 그리고 헐벗고 굶주렸는가. 로마에 있는 카타콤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한뜻대로 살다가 얼마나 많은 고통과 박해를 당하며 살았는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은 일생 동안 한 번도 햇빛을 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상상이 갑니까? 그래서 또 지하 깊은 곳에서 햇빛 못 보고 인생을 살고 그것을 죽었습니다. 가랍게 인간은 한없이 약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은 죽음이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헐벗음도 금주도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들이 주님 때문에 당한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의 모습을 39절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도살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여러분, 도살에 끌려가는 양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양은 순한 짐승입니다. 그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을 알면서도 처량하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도살장에 끌려간 양처럼 한없이 잡히시고 끌려가신 것입니다. 끌려가셔서 신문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사단은 환난과 곤고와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 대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끊으려고 합니다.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 끊으려고 한 사단의 도구들이 있습니다. 38절에 보니까 사망이라고 하는 거죠. 사망. 사망은 죽음이라는 공포, 죽음에 따른 모든 고통을 말합니다. 사람이 제일 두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거죠. 죽음. 근데 죽음보다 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순교자들이 왜 순교합니까? 죽음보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할 때 죽음도 이기는 거죠. 죽음을 이기는 것이 바로 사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요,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특별히 미워하는 사람 앞에 천사는 변해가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스데반은 죽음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냐? 생명이라고 하는 거죠. 생명. 생명은 살아있는 동안의 세상의 삶을 말합니다. 생명은 사는 것을 말하는데 삶 속에 살려고 하기 때문에 당하는, 어쩔 수 없이 당하는 빈부격차나 자존심이나 상처 등을 우리가 말합니다. 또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인간 현실적으로 주변 악한 세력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사는 거룩한 천사가 아니라 악한 천사를 말합니다. 권세자들도 일종의 악한 세력을 말하며 능력이란 뜻으로 고려서에서는 통치를 가리킨 데 사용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천사들 그리고 권세자들, 능력, 통치자들, 그런 것부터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잖아요. 여러분 공산주의에서는요, 예수를 마음 놓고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드릴 수 없는 거죠. 근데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되면 되겠습니까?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기도해야 돼요. 또 우리가 현재나 장래, 현재 우리 당하고 있는 핍박, 재난이나 그리고 아직 당하지 않고 있지만 앞으로 만나기를 어떤 사건도, 또 높음이나 깊음이나 라고 말합니다. 높음은 부와 영광과 출세를 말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여지고 출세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 있는가. 어렵고 가난할 때는 하나님을 찾았는데 삶에 부여지니까 하나님을 등지는 모습이 오늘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 50년대, 60년대, 70년대는 정말 어렵잖아요. 그때는 정말 기도하고 치료하고 새벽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았어요. 근데 80년도 후반부, 90년도, 더나 20년도에 들어서니까 사람들이 이제 배부르고 따뜻해지고 좀 살만하니까 간절함이 없는 거죠. 간절함.
그래서 하나님에서 떠나 있는 또 깊음, 침투 환경으로 가난, 멸시, 천대받는 낮은 지위를 가리킵니다. 또 단 아무 피조물, 우리가 모르는 어떤 피조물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적으로 어려움 만나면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확신이 흔들립니다. 나는 주님을 믿었는데 내게 주어진 결과가 뭔가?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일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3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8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38절, 39절까지 같이 봉독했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는 하나님의 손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그 확신의 얘기 무엇입니까? 어떤 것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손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확신. 우리나라 가르쳐 정보와 지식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엄청난 정보가 우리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휴대폰만 보면요, 엄청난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면 정보와 지식은 있는데 근데 믿음과 확신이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확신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0은 너는 배우고 확신일에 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은 승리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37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랑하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하면 이것을 넉넉히 이긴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 환난, 간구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칼도 생명도 끊을 수 없다. 어떤 피를 끊을 수 없다. 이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이 없는 힘든 고통 속으로 이 모든 우리를 사랑하시면 넉넉히 이긴다고 선언합니다. 반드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넉넉히 이긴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울의 간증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살아보는 고난, 역경, 가난, 굶주림, 매신, 매맞음 당해본 사람입니다. 그냥 이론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누구를 말해? 상락하신 말에 넉넉히 이긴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32절에 있는 말씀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주신 사랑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독생자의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사랑을 말합니다. 성육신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말합니다. 하늘에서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무런 자격이나 조건이나 없이 우리에서 죽어주신 사랑, 바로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비겁하게 살지 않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넉넉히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사랑이 무서운 것입니다. 왜 어머니가 집안에 불이 났을 때 모든 사람이 위험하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면서 왜 그 불속에 뛰어듭니까? 거기 아들이 있기 때문에, 자녀 있기 때문에 불속에 뛰어드는 겁니다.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어떻게 불속에 뛰어들겠습니까? 죽을 줄 아는데. 근데 자녀 사랑하니까. 인간도 자기 아들을 버리지 않는데 어찌 사랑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자기 아들을 시에 못 박아 죽기까지 하시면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를 잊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포기하겠습니까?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튼 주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요, 지금도 여러분에서 기도하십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환난, 곤고, 핍박, 생명, 칼, 그 어떤 피조물도 천사들, 권세들, 통치자들도 우리를 하늘에서 끊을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을 알길 원합니다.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김을 알고 어떤 어려운 날짜라도 늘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의 삶으로 덧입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